그래서 이번 학기 요한복음 깊게 읽기 두 번째 시간인데요. 일 장부터 요한복음이 이십일 장까지 있는데 순서대로 가면서 모든 내용을 다 하지 않지만 그래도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부분을 대부분 요한복음에서 지난 학기에 못한 본문들에 대해서 함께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첫 번째 시간이므로 요한복음 일 장이 되겠고요. 요한복음 일 장 일 절부터 십팔 절 말씀입니다. 영상으로 요한복음 깊게 읽기를 들으시는 분들도 이제 성경책을 준비하셔서 성경책을 요한복음 일 장을 피시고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을 펴두시고 강해를 들을 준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부터 십팔 절 말씀, 여기 계신 분들은 어, 프린트를 드렸는데요. 성경책 또는 프린트를 보시면서 제가 한 절, 또 우리 성도님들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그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없으니 그의 이름은 요한이라.
그가 증언하러 왔으니 곧 빛에 대하여 증언하고 모든 사람이 자기로 말미암아 믿게 하려 함이라.
그는 이 빛이 아니요 이 빛에 대하여 증언하러 온 자라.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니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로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요한이 그에 대하여 증언하여 외쳐 이르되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시는 이가 나보다 앞선 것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 하니라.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에서 독생자 하나님이 나타나셨느니라.
아멘. 오늘 요한복음 일 장 일 절부터 십팔 절 말씀은 내용도 좀 어렵고 그래서 좀 더 성경 공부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 말씀입니다. 태초에 무엇이 계셨나요?
말씀.
말씀에 동그라미 하셔도 되는데 말씀이 계셨다고 하고, 그리고 이 말씀은 사실 예수 그리스도를 뜻합니다. 그리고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하나님과 한 분이신 예수님을 뜻하고요. 그래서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이렇게 얘기를 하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또 일 절에도 나와 있는 것처럼 그 말을 바꿔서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말씀 자체이다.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이렇게 써 있는 것처럼요. 그럼 예수님도 하나님과 한 분이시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예수님은 말씀을 하신다. 우리에게 말씀을 하시죠. 그리고 다른 말로 하면 예수님은 말씀 자체이십니다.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이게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요. 사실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 영원하신 하나님은 그 속성에 있어서 이렇게 우리에게 무엇을 주시기도 하지만 사실 그 자체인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말씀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문장을 들어보시면 이해가 되실 거예요. 예수님은 생명을 주십니다. 근데 다른 말로는 예수님은 생명 자체이십니다. 이해가 되시죠? 그리고 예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십니다. 예수님 죽은 자를 살리시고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하시잖아요. 근데 예수님은 부활 자체이십니다 라고 말을 해도 말이 되는 것처럼 이렇게 말씀이 태초부터 모든 온 세상이 창조되기 전부터 하나님, 말씀이신 예수님, 성령님이 계시고 그래서 하나님은 말씀 자체이시고 또 말씀이시기 때문에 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주님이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절 말씀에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그 말씀은 하나님과 함께 계신 분이시며 하나님과 한 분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삼 절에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지금 그라고 표현해서 헷갈리는데 여기서 그는 말씀입니다. 말씀이 곧 예수님이기 때문에 그라고 부르고 있는 것이고요. 이 삼 절 말씀은 우리가 떠오르는 구절이 있으실 거예요. 창세기 일 장을 보면 하나님께서 무엇으로 세상을 창조하시나요? 말씀이죠. 빛이 있으라 라고 말씀하시니까 정말 빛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말씀이라는 것은 사실 온 세상을 창조한 것이다. 말씀이 없이는 창조된 것이 하나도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사 절 말씀입니다. 그 안에, 그러니까 말씀 안에 동그라미 해볼까요? 생명이 있다. 굉장히 중요한 말씀인데 생명이 있다고 합니다. 말씀 안에 생명이 있고 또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다. 빛도 중요합니다. 빛의 동그라미. 네.
그래서 하나님은 말씀이신데 또 이 말씀은 곧 예수님이신데 이 말씀이 곧 생명이라 말씀을 하십니다. 사실 온 세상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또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통해 다 생명이 주어지고 창조되었다는 것만 보아도 말씀 자체가 생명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어리석게도 말씀 없이, 즉 예수님을 떠나서 내가 잘 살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그 끝은 멸망이고요. 생명이 없습니다. 사실 모든 이 세상의 피조물은 오직 생명이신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살 수 있는 존재로 하나님께서 지어주셨습니다. 그래서 말씀이 생명이고 또한 빛입니다. 빛이라고 했을 때 오 절 말씀에 그 빛은 어두움에 비춰주시는 빛입니다. 어, 우리가 죄와 어둠 이런 표현을 하는데요. 어, 하나님을 사람이 하나님을 거역하고 죄를 짓고 떠나서 어둠에 거할 때도 빛이신 말씀, 지금 말씀을 빛이라고 표현한 건데요. 말씀은 생명이고 빛인데 또 하나님이십니다. 그 빛은 그 어둠에 비추어주는 빛입니다. 근데 그 어둠이 그 빛을 잘 깨닫지 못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생각할 때 예수님은 빛이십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죠. 그리고 그 빛을 깨달아 알 때, 여기서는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다고 얘기하고 있지만 우리가 그 빛을 깨달아 알 때에 구원을 받게 되고 생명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음.
이제 일 절부터 오 절까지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쭉 얘기를 했고요. 육 절부터는, 육 절부터 팔 절은 조금 쉬운데요. 이 말씀에 대해서 미리 증언을 했던 분이 한 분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길을 준비한 사람. 네, 잘 아시는 대로 세례 요한이죠. 육 절 말씀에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요한이라. 여기서 요한은 요한복음을 쓴 요한 아니고요. 제자 요한 아니고 세례 요한이에요. 세례 요한이 하나님께서 특별히 이 세상에 보내셔서 그 세례 요한을 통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예수님이 곧 말씀이요 빛이요 생명이신데 그 예수님에 대해서 증언을 하는 역할을 주셨습니다. 칠 절 말씀입니다. 그가 세례 요한이에요. 증언하러 왔으니 곧 빛에 대하여 증언하고, 예수님에 대하여 증언하고 모든 사람이 자기로 말미암아 믿게 하려 함이라.
팔 절 말씀입니다. 그는 이 빛이 아니요 이 빛에 대하여 증언하러 온 자라. 세례 요한이 예수님에 대해서 길을 준비하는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혹시 세례 요한이 구원자인가 메시아인가라고 생각도 했었는데요. 팔 절 말씀에 분명히 세례 요한은 빛 자체가 아니고 빛에 대해서 증언하는 사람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세례 요한은 아시는 것처럼 회개의 세례를 주고 어둠에 있는 사람들에게 그 빛이 비추었을 때, 예수님이 오셨을 때 깨닫지 못하는 게 아니라 회개하고 깨달을 수 있는 준비를 하고 예수님이 오셨을 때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이렇게 예수님에 대하여 분명하게 증언을 해준 분으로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구 절부터 십삼 절까지인데요. 구 절부터 십삼 절까지는 괜찮으신가요? 요한복음 일 장이 제일 재미가 없고 어떻게 생각하면 <laughs> 어려운데요. 잘 듣고 계시죠? 그 지금까지 그래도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일 장에 많이 나옵니다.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은 한 분이고, 그리고 그 예수님은 말씀이기도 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그 말씀은 그 앞의 내용을 다 정리하면 생명이고 빛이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세례 요한이 예수님에 대하여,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 준비하고 증언한 사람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럼 이 하나님의 말씀, 곧 예수님이신데, 이 하나님의 말씀이 오셨을 때, 예수님이 나타나셨을 때, 곧 빛이 비추었을 때 어둠이 깨닫지 못했다는 건 무슨 말일까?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했길래 그런가에 대해서 두 가지 반응으로 나눠서 말하는 것이 구 절부터 십삼 절입니다. 네, 첫 번째 반응은 안 믿는 사람들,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인데 구 절부터 십일 절 말씀이거든요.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네, 빛은 말씀이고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이 세상에 오셔서 각 사람은 모든 사람에게 빛을 비추셨습니다. 십 절 말씀입니다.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근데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고 믿지 못했습니다. 십일 절 말씀입니다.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다는 것은 받아들이는 것, 마음에 받아들이고 믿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예수님을 믿지 않고 받아들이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었다. 이렇게 안타깝게도 그러했다라고 알려주고 있고요. 반대로 우리와 같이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된 성도들은 어떠한 사람들인지에 대하여 십이, 십삼 절에 유명한 말씀이죠. 영접하는 자, 그 말씀을 받아들이는 자, 예수님을 믿는 자, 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라고 하였습니다. 이 하나님의 자녀라는 말이 참 귀한 말씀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십삼 절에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가 아니다라는 말의 뜻은 우리가 보통 태어날 때를 보면 부모님에 의해서 부모님의 사랑 안에서 이렇게 육적으로 혈통을 따라 태어나게 되는데 그게 아니다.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거듭난 영적으로 태어난 자들, 하나님의 자녀들을 뜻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방법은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어, 내가 하나님이 나의 부모님, 영적인 나의 아버지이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말이 굉장히 은혜로운 말씀인데요. 몇 가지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라는 것은 우리가 어, 인간 세상을 살면서 먼저 이제 육적인 부모가 어떠한가에 비추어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육신에도 부모님이 있잖아요. 아버지 어머니가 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아버지다라는 것을 같은 원리로 생각해 봤을 때 첫째, 우리는 이제 부모님, 현실의 부모님과 닮았습니다. 그러하시죠. 네, 어머니 아버님과 많이 닮으셨죠. 외모도 닮고 성격도 닮았고. 근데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그 은혜를 생각해 보면, 자, 따라해 보실까요? 우리는 하나님을 닮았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닮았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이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특권이 있습니다.
아멘.
네, 또 두 번째로 부모님이다 하면 아시다시피 자식이기 때문에 이유가 필요 없이 조건 없는 사랑을 주십니다. 그래서 부모의 자녀된 특권이라는 것은 그 부모로부터 사실 계산 없이 조건 없이 내리 사랑을 주시는 그런 사랑을 우리가 육신의 부모님으로부터 받듯이 더 완전하시고 또 전지전능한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우리가 조건 없이 예수님을 믿을 때 하나님의 자녀로서 받게 됩니다. 이제 마지막 부분이 십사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부분인데요. 지금까지 말씀이 계셨다. 태초부터 그 말씀이 예수님이시고 그 말씀이 곧 생명이시고, 그래서 그 예수님 말씀을 받아들이는 자, 영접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권, 은혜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거에 대하여 그럼 믿는 자들은 어떻게 신앙 고백을 하는가? 십사 절부터 십팔 절까지 우리는 말씀이신 예수님을 어떻게 신앙 고백하는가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십사 절 말씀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굉장히 유명한 말씀이죠.
우리 가운데.
말씀이 육신이 되셨다는 말은 어, 쉬운 말로 다시 말하면 말씀이 인간이 되셨다라는 뜻과 같습니다.
음,
그 말씀은 태초부터 계신 것인데 그 거룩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인간이 되셔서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음,
사실 하나님은 초월적인 분이고 우리는 하나님을 다 알지, 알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이 인간이 되셔서 우리를 찾아오셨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됩니다.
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 것을 다 알게 됩니다. 그래서 그것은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 여기서 독생자라는 것은 하나님의 유일하신 아들. 그러니까 우리도 다 하나님의 아들이요 딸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라고 했는데 우리는 믿음으로 예수님을 통해서 거듭난 하나님의 영적인 자녀들이고 또 우리를 하나님께서 자녀로 받아주셨다고 해서 양자라고도 표현을 하죠.
음.
하지만 하나님이요 하나님과 한 분이시요 유일하신 아들이 있다, 독생자라고 할 때는 우리는 예수님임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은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 말씀입니다. 세례요한이 잠깐 다시 나오는데요. 세례요한이 그에 대하여 증언하여 외쳐 이르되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시는 이가 나보다 앞선 것은, 이렇게 증언을 하는데요. 세례요한보다 예수님이 동생인 거 아시죠? 네. 세상의 혈통으로는 사촌 동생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이로도 세례요한이 더 많지만 세례요한이 예수님에 대해서 증언할 때 이분은 우리 인간의 모습으로 오셨지만 하나님과 한 분이시고 태초부터 계신 진리의 말씀이시라는 것을 세례요한은 알았기 때문에 나보다 앞서 계신 분이, 먼저 계신 분이라고 증언한 것입니다. 십육 절 말씀입니다. 참 힘이 되는 말씀인데요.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이 충만이라는 단어를 앞에 십사 절 말씀으로 가보면 예수님, 말씀이 육신 되신 예수님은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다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그래서 그 충만하신 예수님으로부터 우리도 자녀인 우리들도 받게 되는데 그 받게 되는 것이 은혜 위에 은혜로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은혜 위에 은혜, 오늘 강의를 듣고 딱 한 가지만 기억하고 싶다고 하시면 은혜 위에 은혜를 기억하시면 되는데 마지막에 설명드리겠습니다. 십칠 절 말씀입니다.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말씀드린 대로 예수님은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신데 그 모든 은혜와 진리는 예수님으로부터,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말미암아 온 것이라. 십팔 절 마지막 절 말씀입니다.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우리가 하나님은 영이시니 이렇게 표현을 많이 하는데요. 하나님은 초월적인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 영이신 하나님이시지만 우리는 하나님을 볼 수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데 그것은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자신을 분명히 나타내셨기 때문에 이것을 이제 교회를 오래 다니다 보면 꼭 알아야 되는 개념, 오늘 성경 공부기도 하니, 하니까요. 개념 중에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계시. 하나님이 스스로를 나타낸다라는 표현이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계시, 나타나심이 사실은 예수님을 통해 가장 분명하게 사실 전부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우리가 그 독생하신 하나님, 성자 하나님, 예수님을 보면 우리가 하나님을 사실 보는 것이요 아는 것이다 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하나님 스스로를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분명히 나타내 주셨다는 말씀입니다. 네, 오늘 말씀을 이제 마무리하면서요. 어, 십사 절 말씀에 우리가 아버지의 독생자, 즉 예수님의 영광이 있다라는 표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다라는 표현을 했습니다. 어, 우리가 예수님을 보기만 해도, 생각만 해도, 묵상만 해도, 또 성경 말씀을 읽으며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이 이 땅에서 어떻게 사셨는지를 우리가 보기만 해도 영광이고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십육 절, 제가 오늘 그 꼭 기억하는 한 가지가 있다면은 뭐라고 했죠? 십육 절에 은혜 위에 은혜.
은혜.
그 예수님은 그래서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신 분이고 그 예수님을 믿는 우리도 그로부터 받게 되는 것이 은혜 위에 은혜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은혜 위에 은혜라는 것은 제가 찾아보니까 은혜를 받고 살면서 은혜가 필요하잖아요. 은혜를 받아요. 근데 우리가 살다 보면은 힘든 일이 생기고 또 새로운 은혜가 필요할까요? 안 필요할까요? 그럼 그때마다 하나님이 그 은혜 위에 또 새로운 은혜를 주시고 또 은혜를 주시고 계속 무한대로 충만하다는 뜻은 하나님은 완전하고 끝이 없다는 뜻이니까 우리에게 필요한 은혜를 계속 끝까지 영원토록 주신다, 이런 표현입니다. 너무 힘이 되는 말씀 아닌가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한 번도 아니고 두 번도 아니고 열 번도 아니고 은혜 위에 은혜를 영원토록 주시는 하나님이라는 말씀입니다.
무궁무진.
그래서 이게 왜 예수님과 관련이 있냐? 예수님이 왜 사람이 되셨냐? 말씀이 육신이 되셨다는 게 도대체 어떠한 은혜냐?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수님을 통해 왜 은혜 위에 은혜가 오느냐? 예수님은 인간이 되셔서 인간인 우리에게 필요하신 모든 은혜를 예비해 주셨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것입니다. 우리가 인간관계에 상처를 받습니다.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모든 인간은 죄인이기 때문에 내가 착해도, 마치 교통사고가 <laughs> 내가 운전을 잘해도 옆 사람이 실수하거나 나쁘게 운전하면 사고가 나듯이 인간관계에서도 내가 되게 사랑으로 잘하는 것 같아도 누군가가 나쁜 마음을 먹거나, 오늘 담임 목사님 설교 말씀처럼 누가 나를 막 사기를 치려고 잘못된 행동을 하거나 하면 우리는 인간관계에 상처를 받습니다. 근데 사실 그런 일이 생기면 우리는 사실 나도 죄인이고 연약한 인간이기 때문에 속으로 큰 아픔을 겪게 되고 그 사람을 어떻게 생각하면 용서하기 어려워하고 미워하는 마음도 들 수 있고 어쨌든 관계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아니면 이제 <clears throat> 오늘 우리 현장에서 강의를 듣는 분들 다 해당되는데요. 이 말씀이 참 진리의 말 아닌가요? 말씀이라고 표현해서 죄송합니다. 이 말이 세상의 말인데 자식 내 맘대로 되는 거 없다. 그렇죠? 그러니까 자녀와의 관계에서도 아, 내가 더 예수님의 마음으로 기도해주고 사랑해줘야 되는 것을 알면서도 예수님으로부터 오는 은혜 위에 은혜가 없으면 우리는 잘 해내기가 어렵습니다. 근데 그 예수님이 인간이 되셨기 때문에 우리를 위한 모든 은혜를 준비하셨다는 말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사실 하늘의 영광을 버리고 인간이 되실 필요가 없었지만 인간을 구원할 수 있는 길이요, 그렇게 인간이 되셔서 우리를 위한 모든 은혜를 예비하고자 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인간이 되셨습니다. 예수님의 인간관계를 생각해보면 많은 상처를 받으셨습니다. 제사장과 바리새인들도 많은 핍박을 했고 심지어 제자들도 삼 년간 동고동락했지만 결정적으로 죽음에 의해서 예수님을 떠나서 예수님의 입장에서 보면은 어떻게 보면 큰 배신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의 아픔을 겪으시기도 했지만 예수님은 사랑으로, 우리는 할 수 없지만 그 모든 것을 사랑으로 이겨내시는 주님이셨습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은 관계에서도 다 경험해 보시고 그것을 사랑으로 이기신 은혜를 우리가 예수님을 생각할 때에 그 예수님으로부터 인간관계에서 너도 용서할 수 있다. 네, 요셉을 생각해 보세요. 형들을 용서할 때 너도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의 사랑으로 용서하고 사랑으로 승리할 수 있다는 그 은혜를 어제까지 받은 은혜로 <laughs> 감당할 수 없는, 아, 내 자식 내 마음대로 안 되네 하는 상황에서조차도 우리가 예수님의 영광을 생각하고 예수님이 이 땅에서 사신 모습을 생각하면 그 필요한 은혜를 우리에게 주신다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네, 지금 사순절 기간인데요. 또 지난주에 설교 말씀을 생각해 보시면 그 실로암 말씀을 통해서도 큰 은혜를 받으셨을 거예요. 이렇게 우리가 사순절 기간에 예수님을 생각하고 또 담임 목사님 말씀에 그 예수님의 모습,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 하시는 것을 통하여 눈을 뜨게 하신 그 예수님의 사랑, 이런 것들을 우리가 깊이 마음에 생각할 때에 또 하루하루 살 때에 아, 예수님은 나에게 오늘 하루를 승리할 은혜를 다 준비해 두셨구나. 내가 몸이 약할 때 아니면 뭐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나에게 꼭 필요한 물질이 있을 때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아니면 내 마음 속에 다시 뜨겁게 신앙생활을 하고 전도하고 또 교회에서 봉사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을 또 뜨겁게 갖고 싶을 때 우리가 예수님을 생각하면 예수님은 영원토록 은혜, 은혜, 은혜를 주시는 예수님이시다. 또 하나님과 한 분이신 예수님이시요 말씀이시며 또 빛이시요 생명이시다라는 것이 오늘 말씀이 되겠습니다. 기도로 마치겠습니다.